첫소리 문제부터 풀어보겠습니다. 파비앙 도전자 문제 드립니다.
맨발에 신다. 다음. 고양이?
응?
다음.
오.
표준어가 아닌 말 사투리.
오케이.
자기가 몸소 겪다. 체험. 예전에. 아, 길팡지팡?
아닙니다.
갈팡지팡?
파비앙 도전자 두 문제 맞히면서 백 점 획득합니다.
아, 잘했어요.
와우. 백 점 좋아요.
아니, 듣기로는 파비앙 도전자 오늘 출연 굉장히 고민이 많았다고 들었어요.
오늘 은퇴 방송으로 생각하고
은퇴 방송이요?
방송.
잠깐만.
은강? 은퇴 대결 방송으로 예,
아,
파비앙 은퇴 선언!
출연하기로 했습니다.
어, 파비안, 파비안, 파비안,
오, no, no, 하지 마이소.
보고 싶을 거예요.
파비안. 그동안 수고했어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바로 보내네, 진짜. 바로 보내드린데요?
아, 우리말 겨루기 이제 도전을 그만하려고 마무리 지으려고 왔어요.
오늘 예, 마지막 출연인 것 같습니다.
어, 왜요?
와, 진짜요?
오,
너무 어려워요.
그동안 많이 힘들었구나.
스트레스 받아요. 이게 네, 부담이 돼서.
그렇게 많이 부담이 돼요? 파비앙 도전자 이 어휘력이 정말
오, 좋습니다.
맞아요.
대단하거든요.
오,
네,
진짜 잘해요.
맞아요.
말씀은 이렇게 하셨지만 오늘 실력 상당히 기대가 됩니다. 활약 기대해 볼게요.
네.
다음은 크리스 도전자 첫소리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무섭습니다.
네. 아, 음식을 집는 기구, 젓가락.
응.
아, 그러네.
어, 개, 마, 멍멍이.
오!
어, 집의 꼭대기, 지붕.
아하.
어, 노래를 부르는 능력, 가창력.
그렇지.
한 마음, 한 몸. 어, 어, 인, 일심동체, 일심동체.
다섯 문제 맞히면서 이백오십 점 획득합니다.
우와.
오, 와, 대박.
우와. 오. 오, 그래요.
와, 아유, 아유, 어.
진짜 대단하다.
여기 사슴뿔에 뭐 안테나 있는 거 아니에요?
어.
지금 신호를 받고 있어요, 지금 어디선가.
아, 예. 집에서 우리 집사람이 이렇게 어, 잘 받고 있습니다.
네. 오, 오, 기운을 받고 있어요.
넣어주고 있어요.
네.
<laughs>
야.
집에 누나가 지금 보고 계시는데 저번에 상금 제가 크게 못
집에 누나요? 우리 아내분?
아내분.
타가지고 조금 혼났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는 제가 최선 다하겠습니다. 장난 안 칠게요. 진짜 잘할게요, 여보. 네.
좋습니다. 오늘 실력 발휘하시길 응원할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자, 다음은
오케이. 와.
아, 진짜 잘해.
세미 도전자 첫소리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아, 부담스럽네요. 다섯 개 맞춰가지고. 장갑. 오. 송년회.
이야.
우와. 일주일.
오.
오. 마무리.
와!
오.
음! 오!
병문안.
다섯 문제 성공하면서 이백오십 점 획득합니다.
와, 역시 역시 쌤이
와, 괜히 긴장했어요.
많이 긴장해. 나 땀났어요, 지금.
이야, 세미 도전자는 오늘 우리말 겨루기 첫 출연이잖아요.
저도 어떻게 맞췄는지. 내 말이, 내 말이.
대박. 처음인데.
첫 도전.
지금, 네, 그동안 연락을 못 받았어요.
어. 내 말이.
그러니까요. 제가 지금, 맞아요.
<laughs> 좀 서운했나 봐요.
친구들이 나가는 거 보고, 아, 언제 좀 연락 오겠지?
음.
어.
하고 기다리기만 했어요.
아유.
이야.
그러다가 이제 우리가 글로벌 우리말 겨루기를 통해서 이런 기회를 얻을 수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네. 첫 도전인 만큼 열정이 불타오를 것 같습니다. 오늘 활약 기대해 볼게요.
네.
자, 다음은 마지막 럭키 도전자 첫소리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럭키, 파이팅.
눈, 아, 눈, 눈싸움. 똑함. 빨리 빨리. 거꾸로 서다. 남, 남, 남. 남. 보자. 어? 학부모. 마지막. 아, 마, 아, 그, 끝이 없다? 아, 끝이 뭐, 뭐지?
세 문제 성공하면서 백오십 점 획득합니다.
좋아요. 좋아요.
아, 아, 파비안 이겼다!
좋아.
야! 파비안 이겼어. 너무 좋아한다. 어, 파비안 이겼어.
그래도 어딨어. 좋아, 좋아.
아니, 이분들, 아니, 한 문제 한 문제 맞힐 때마다 옆에서 어, 내가 맞히는 것처럼 다들 막, 어, 그렇지, 그렇지, 어, 그렇지.
걱정 마요.
오.
응원을 엄청
아니,
저, 저는 이, 형, 이, 이
해주시더라고요.
성탄절이니까.
형님을 좋아하거든요.
어.
네네.
근데 이 형님은 우리 관계가 사업적인 관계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좋아요.
그래서 서운할 때가 있어요.
네네네.
오늘만큼은 다 서로 좋게 좋게 합시다.
아, 여러분, 친한 가족이니까 이런 농담을 하는 거죠.
상부상조.
무슨
아, 예, 예.
그렇죠.
마상을 이렇게. 아, 참.
아, 얘는.